자, 공통 부분이 있을 때요. 딱 식에 보시면 x제곱 빼기 이엑스라고 하는 얘가 똑같은 모양이 보이잖아요. 이걸 왜 이런 모양을 봐서 지금 치환을 해야 되냐면요. 이건 지금 제곱의 제곱이니까 총 사 차가 나오지. 우리가 사 차식에 대한 최대값과 최소값은 배운 적이 없거든. 그치? 그래서 이거를 전개해서는 못하고요. 이거를 아 다른 방법으로 이 차로 만들 수 있는 치환을 방법을 쓰는 거예요. 공통 부분이 있을 때 그냥 공통 부분이 있어서 치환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사 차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치환을 해서 이 차에 대한 식으로 바꿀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x제곱 빼기 이엑스를 뭐라고 둘래? 당연하 문자 뭐라고 쓸 거야?
음, T.
T. 그러면 좀 마음에 안 드니까 A라고 <laughs> 할게요. 대문자 하는 게 좀 편해요, 여기서는.
어,
아, T라고 할까요? 아, T라고 할게요.
나와서 T란 건데.
아, 그래요? T라고 할게요. 근데 x제곱 빼기 이엑스라고 할게. 근데 여기에서 이게 항상 치환을 하면 뭘 조심해야 돼? 이런 x에 대한 모든 것을 뭐로 바꿔야 돼? t에 대한 식으로 뭔가를 조건도 바꾸고 식도 바꾸고 다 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원래부터 x에 대한 조, 조건이 있었어. 어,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이 사이였는데 요걸 가지고서 이젠 t에 대한 범위로 바꿔야 돼. t의 범위로. 이게 첫 번째 할 일이에요. 됐나요? 그래서 이걸 하려다 보니까요. 우리가 지금 어? x제곱 빼기 이엑스랑 t요. 이거 뭐랑 비슷해요? 얘를 y, t를 y라고 생각하면 얘가 x축이고요. 얘가 지금 t축인 그런 그래프가 되는 거잖아요. 이차 함수의 되죠. 얘도 이차 함수, x에 대한 이차 함수식이 되는 거죠. 이차 함수. 그래서 얘를 지금 뭘로 바꾸자는 거야? 우리가 x제곱 빼기 이엑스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꼭지점이 일, 마이너스 일이요. 저는 왜 굳이 이렇게 할까 싶은 생각을 좀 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x축하고 t축만 써놓고요. 여기다 그림은 따로 그렸어요. 왜요? 굳이 저게 필요 없거든요. 자, 근데 그럼에도 한 거는 얘가 일, 마이너스 일이잖아. 꼭지점이. 근데 요게 내가 뭘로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요 범위가 되게 중요해. 어디요? 요 문자의 역할이요. 얘가 지금 t축이었고 x였잖아요. 누가? 얘가 x야, 얘가 x야?
마이너스 일 엑스.
얘가 x예요.
음,
응, x좌표, 그 다음에 t축의 좌표가 y의 좌표를 역할을 하는 거니까요.
음,
네, 그래서 요게 지금 중요해요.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를 x와 t라고 해놓고, 그러면 x가 이 이차 함수에서 얘는 지금 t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그린 거잖아요. 요거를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죠, 지금. 음. 그럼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이를 자르래. 그러면 일에서부터 마이너스 일은 지금 얼마큼 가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일에서부터 마이너스 일이 두 칸 이렇게 갖다 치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러면 두 칸간 여기도 높이가 똑같은 대가 여기도 두 칸은 똑같이 간 거겠죠? 한 칸, 두 칸. <clears throat> 근데 얘는요, 한 칸만 가래요. 이니까.
음.
그래서 한 칸만 가니까 요쯤으로 가야겠네요. 여기 이 한 칸 한 거랑 높이가 똑같은. 그래서 얘는 안 가니까 싹 지울게요. 이렇게. 어, 그래서 그림을 좀 이쁘게 그려보면요. 아까 너무 두껍게 그렸었어요. 마이너스 일부터 이니까 여기 이. 요렇게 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높이를 보라는 거죠, 지금. 그럼 이 높이는 여기까지고요. 이 그래프에서 여기 롤롤롤롤 해서 높이는 어디까지? 여기까지네요. 그럼 이 범위에서 이 범위까지야. 그러면 제일 낮은 값은 어디예요?
마이너스 일.
네, 요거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지금 얘를 높이를 보는 거니까 y좌표 쪽을 봐야 되죠. 마이너스 일, t가 마이너스 일인 게 최소값이고 제일 높은 거는요. 어디일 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가 최대값이 되겠죠. 요렇게 대자 써놓을게요. 그럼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야 되니까 여기가 에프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지. 그럼 삼이네. 맞아?
음.
그래서 얘가 에프 마이너스 일인데 삼. 즉, 즉 우리가 문제를 좀 정리해보면요. 어, 마이너스 일에서 t가 삼 사이에서 자, 실제로 이제 여기까지 단계가 끝난 거예요. 어떤 단계냐면요. 일 번 단계가 끝난 거예요. 여기까지가 끝나고 두 번째 파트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일 번, 이 번. 자, 이제 마이너스 일에서 t가 삼 사이에서 식이, 원래 식이 우리가 y는 하는 거였지. 이제 y가 나온 거야. 그 다음 누구요? 여기를 안에 t로 바꿔주니까 t제곱 빼기 사 티 더하기 삼. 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라 라는 문제로 이제 이제 겉모습을 나타낸 거, 속모습을 나타낸 거죠. 겉모습이 아니라. 정리됐어요? 여기까지.
음.
네, 오케이. 그러면요. 이제는 여기서 질문해 볼게요. 여기서 말하는 최대값과 최소값이라는 애는요. y값이에요? t값이에요?
T?
y값이에요.
아, 네.
높이를 얘기하는 거니까 항상 함수값으로 나오는 역할이요. 함수값으로 나오는. 얘는 그럼 다시 말하면 내가 이게 y를 뭐 f는 아까 썼으니까 g라는 함수를 데려올게요. 그럼 g에 누굴 넣은 거야? x야 t야?
T?
네, 요 식이니까 t죠. 그래서 여기도 t의 범위 지금 우리가 공통으로 놨으니까요.
보시면 t에 대한 범위고요. 얘도 t에 대한 식이고요. 그래서 gt, t에 대한 함수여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걸 표시로는 문제에서 y라고 했으니까 이게 다 똑같은 거지 지금. 됐죠? 네. 그러면 이차 함수잖아요. t에 대한 이차 함수. 아, 이번에는 무슨 축? 내가 뭔 얘기하고 싶겠어요? 왼쪽이 지금 아래가 t축이고 위에 있는 높이가 지금 y축이겠죠? 이런 상황에서요. 우리는 그래프를 또 그려볼 텐데 얘는 마이너스 사 티니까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필요하니까 얘는 얼마예요? t 마이너스 이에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일이죠. 바꿔보면 어디에서? 요거를 단 요 범위에서 자르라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삼이니까 아래로 볼록이네요. t가 이니까 이렇게 그려 놓으시고 그림을 좀 크게 그리면 더 좋아요. 그 다음 얘가 꼭지점이 이 마이너스 일이요. 지금 t가 얘고요. 항상 여기다 써버려도 돼요. 문자를요. 이런 식에서는 ty요. 아, 얘가 t좌표고 얘가 y요. t의 역할은 왼쪽 오른쪽을 나누는 x축의 역할이고요. 지금 y라는 애의 역할은 지금 높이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높이가 여기 있죠. 이게 최대값, 최소값을 보는 거죠. 지금 얘 역할은. 네. 그래서요. 오잉 없어졌어요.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부터 삼이에요. 그럼 이에서부터 얼마큼 떨어져 있어? 삼은 한 칸 떨어져 있죠. 어, 그러면 누가 봐도 마이너스는 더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 정도 높이 그릴게요. 과장돼서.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 얘가 에프 마이너스 일일 거고 얘가 삼일 때 얼마일 거예요. 얘는 누가 봐도 t좌표죠. 자, 근데 요 잘라야 돼요. 어디까지 잘라야 돼요? 지금 우리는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삼이니까요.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요까지 그래프 따라서 자르는 거죠. 그러면 제일 높은 높이는 여기죠. 제일 낮은 건 여기네요. 그래서 꼭지점은요. 꼭지점에 지금 아 왼쪽 꼭지점에 있는 것 중에서 요 좌표가 무슨 값?
최소.
최소값, 그쵸? 그래서 y값이 최소값이 우리가 원하는 거 문제에서. 그래서 최소값은 결론 나온 거예요. 마이너스 일이요. 됐죠? 그 다음 최대값은 어디예요? 최대값은 누구일 때?
왼쪽에 있는데 마이너스 일.
어, 여기요. 그쵸? 그러면 F 마이, 어, 얘가 G라고 했으니까 아까 지티라고 했죠? 그럼 G에 마이너스 일을 넣은 거예요. 헷갈릴까봐 이렇게 쓴 거예요. 얘는 지이였던 거지. 음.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일 계산하면 얼마니? 여기다 넣으면 한 번만 넣어도 되니까 더 편하겠죠? 그럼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구, 구에서 일 빼면 팔. 요렇게. 자, 하나 질문이 있어요. 다 했고요. 이제 답은 나왔는데요. 질문. 어, x가 얼마일 때 최대값 팔을 갖나요?
고민해 보실래요? 이건 뒤집어 놓고. 자,
삼.
삼? 만나볼게요. 자, 난 x가 삼이면 라고 했어요. x가 삼이면 t하고 t가 마이너스 일을 우리가 최대값은 여기니까 t는 팔이, t는 마이너스 일일 때죠. 말이고요. t가 마이너스 일. 그럼 t하고 누구하고 x하고에 대한 식을 찾아야 되죠. 어디서요? 여기서요. 그럼 t는 방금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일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날라가고 x는 얼마일 때?
음,
일일 때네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x가 일일 때네요. 삼은 어떻게 나왔죠?
했는데 계산이 틀렸어.
음, 계산 이 방법을 했어요.
아마도.
아, 네, 오케이. 그럼 x가 일일 때 문제에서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건 뭘까요? 이 문제에서는요, 여러 가지 조심할 부분이 있지만 얘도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더라는 거예요. 어떤 거요? 지금 얘가 t인지 문자가 x인지 항상 조심해야 돼요. x인지 t인지 아니면 y인지. 근데 최대값 그때그때 다르더라. 여기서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얘기하는 게 누구고? y고, 여기서는 누구고? 지금 우리가 맨 처음에 식에서도 최대값과 최소값은 y야. 그치? 근데 x와 y에 대한 식을 우리가 요 치환하기 위해서 x제곱 빼기 이엑스를 x와 t에 대한 관계식으로 한번 보고, 근데 여기서도 이차 함수이기 때문에 요런 과정을 겨, 겨, 거쳐서 뭐를 찾아야 돼? 결론은 요걸 찾아야 되는 거죠. 그 범위가 여기로 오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y가 여기서는 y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우리가 원래 찾는 거였으니까 t와 y에 대한 관계를 찾아서 이차 함수니까 얘도 한 번 더 하면 두 번의 결론을 하면 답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질문을 하나 추가적으로 더 할 수 있더라. 시험에서는 어, 최대값을 갖는다 해서 최소값, 최대값이나 최소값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t가 얼마일 때를 물어볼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x가 얼마일 때 최대값이나 최소값을 갖는지도 물어볼 수 있더라. 자, 마지막이에요.
이 문제에서 변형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예요. 요 제한이 없었어. 만약에 여기에서 이게 없었어. 와이티는 이렇게 치환하는데 요 범위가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이차 함수지. 이차 함수면 전범위였던 그래프라면 응용이야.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일보단 다 위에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 범위가 없더라도 t는 어때야 돼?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은 범위라는 게 생기죠. 이게 지금 제일 어려운 문제예요. 숨어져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됐나요? 자, 이 문제는 너무너무 중요해서 설명이 길었어요. 이게 뭐라고요? 사 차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사 차식의 최대값, 최소값은 항상 치환을 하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많더라. 특히 뭐에 대해서 종-, 우린 조심을 하자? 문자가 지금 뭔지 문자를 구별을 하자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쵸? 네, 됐어요.